안녕하십니까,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자, 원익홀딩스가 이제 그 목요일, 목요일 캔들에서 이제 좀 올라갔었다가, 올라갔었다가 이제 좀, 어, 많이 하락을 했죠. 네, 그 이유가 있는데, 어, 보시면 이제 미국 증시를 덮친 에이아이 거품이 이 한국, 일본 증시에도 어, 드러나는 그런 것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이 고평가됐다는 경고음이 커지면서 글로벌 증시의 에이아이 버블에 대한 그런 불안감이 번졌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미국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미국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실적이 좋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급락이 나왔단 말이에요. 에이아이 붐을 이끌던 주도주의 하나인 팰런티어가. 그러다가 이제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그 우리나라하고, 우리나라하고 이제 일본에도 이게 좀 영향을 미쳤단 말이에요. 원익홀딩스하고 에이아이하고 무슨 상관이냐면은, 예, 원익홀딩스가 이제 아시다시피 로봇손이잖아요. 예, 어, 메타, 메타가 이제 선택을 한 그 로봇 업체, 예, 그걸로 해가지고 이 원익홀딩스가 굉장히 이제 좀 많이 올라갔었잖아요. 그래서 어, 요런 것들, 예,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란 말이에요. 원익홀딩스가. 예, 그래서 원익로보틱스는 이 메타와 아이비엠이 주도하고 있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국제협의체인 에이아이 얼라이언스에 가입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것 자체가, 예, 원익홀딩스, 원익로보틱스하고 원익홀딩스 요런 식으로 해서, 어, 에이아이 관련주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그런 영향을 좀 받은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게 그런 이유인데, 지금 이제 그 차트 보시면은 제 그 차트 설정해 놓은 이 파란색 화살표가 다닥다닥 붙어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뭐냐면은 어느 정도 좀 그 이격도 과열이라는 건데, 그래서 지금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네, 뭐 다 아는 사실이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요, 어, 지금 이제 그 두산 에너빌리티라던가, 예, 요런 것들 있죠. 어느 정도 좀 요렇게 올라온 것들. 그러고 이제 박스를 쳤었고, 그 다음에 한화오션이라던가 얘네도 보시면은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왔었을 때 이렇게 좀 박스를 쳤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원익홀딩스가 이런 박스 언제든지 들어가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거죠. 제가 얘기하는 거는. 예. 그래서 원익홀딩스는 지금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더 올라가요. 더 올라가는데 어 이제 좀 휴식 기간을 좀 거친다. 요런 휴식 기간을. 예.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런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원익홀딩스 지금 이제 어느 정도 매도를 하시고 밑에서 잡는 거를 추천을 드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원익홀딩스의 최종 목표가까지 해가지고 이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그래서 이 제이의 원익홀딩스 있잖아요. 그래서 원익홀딩스하고 로보티즈 텐배거 종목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사람들이 이 에이아이 투자 붐을 계기로 새로운 텐배거를 찾으려는 투자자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그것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원익홀딩스 예, 분석을 본격적으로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그 전에 제 영상을 구독자분들이 더 많이 보시기 때문에 이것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구독자분들 열렬한 반응에 너무나도 감사해서 한번 수익의 맛을 보시라고 선물로 드렸었던 종목이 있었죠. 바로 이 카카오페이였는데, 제가 실제로 이렇게 바닥이니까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날짜를 보면 삼월 십팔일 이 당시 카카오페이 삼만 이천팔백 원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저항은 십만 오천 원에 있기 때문에 십만 원에서 매도를 걸어 놓으라고 말씀드렸었고, 수익률 정확히 이백 퍼센트 돌파해서 제이 탄을 준비한다고 했었죠. 이번에 이 탄을 준비했고 영상 중간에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는 종목 놓치지 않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원익홀딩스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차례인데, 일단 저는 좀 십일선을 볼 것 같아요, 여러분들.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제가 설정한 거 기준으로 이평선입니다. 요 노란 선이 십일선인데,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도중에 이탈했지만 종가로 이탈 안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얘네들이 계속 올라왔어요. 계속. 여기서도 십일선 이탈 안 하고, 여기서도 십일선 이탈 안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제가 설정한 이 십일선 도중에 이탈할 수 있지만 종가로 이탈하는지 좀 볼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완전히 그 최소 이 상승에 대해서 조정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박스라던가 들어갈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 전까지는 여기서 뭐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나올 수도 있는데, 근데 이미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를 단기간으로 투자할 저는 매일 큰 매력을 못 느끼겠어요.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뭐 이렇게 박스가 진행되는 상황에서 들어가 보면은 이런 식으로 좀 추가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지, 박스도 지금 진행이 안 됐는데 굳이 들어갈 이유가 지금 있다고 보십니까? 없죠. 예, 뻔히 이제 박스 진행될 거 아는데. 예, 그래서 지금 박스도 진행이 안 됐는데 예. 그래가지고 어, 에이피알이 좀 그나마 비슷하게, 비슷한 사례가 있는데, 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상승을 노려볼 수 있긴 해요. 이런 식으로 좀 노려볼 수 있긴 하거든요. 원익홀딩스가 뭐 예를 들어서 요런 위치, 요런 위치로 보거든요, 좀. 그래서 좀 최소 이런 박스가 저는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보는 거죠. 예, 이미 너무 많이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저는 그거 바탕으로 해가지고 제가 대응 전략을 가지고 왔는데, 어, 설사 그렇게 안 된다고 하더라도 변수까지 다 대비한 대응 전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이제 원익홀딩스 남들보다 수익을 더 많이, 최대한 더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대응 전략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매수 매도 원익홀딩스에서는 제대로 증명을 하질 못했지만은 다른 종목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에이치제이중공업이라던가, 예, 그래서 보시면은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제가 여기서 매도하라고 그랬거든요. 여기서 매도하라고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식의 이제 대응 전략이니깐요. 요 대응 전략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어, 제가 이 영상에 링크 하나를 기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링크 누르시면은요, 화면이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더보기 누르시고 링크 누르시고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순서대로 이 대응 전략, 예, 드릴 거니깐요. 어, 영상 중간에 있는 더보기 누르시고 링크 누르시고, 예, 전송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원익홀딩스 대응 전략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익홀딩스만큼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텐배거 종목들 있잖아요. 그래서 뒤에는 그 내용이 이어지니까 제이의 원익홀딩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탄은 바로 이 종목인데요. 제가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 또 뭐가 있을까 하고 검색기를 통해서 봤더니 이 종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리포트를 제가 돈 주고 구매해서 살펴보니깐요. 보시는 바와 같이 자동차, 로봇, 가전제품 만드는 회사인데 국내 주요 고객사가 무려 엘지전자, 현대모비스, 삼성전기입니다. 그리고 해외 고객사로는 무려 벤츠하고 비엠더블유까지 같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실적 관련해서는 좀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굉장히 높은 확률로. 그래서 굉장히 탄탄하고 꾸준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종목에 해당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게다가 이게 시가총액이 얼마 안 되는 종목이라서 세력이 매집을 끝내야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어, 대표적으로는 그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어, 이천오백 원도 안 됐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까지 무려 열 배 넘는 상승을 기록했죠. 세력의 매집이 끝나면 매수하기 힘들게 만들면서 엄청나게 폭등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폭발적인 수익을 드시고 싶다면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을 때 천천히 나눠서 같이 매집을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력이 매집하고 있을 때 화살표가 뜨게끔 설정을 해놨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종목은 동종업계랑 비교해봤을 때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재료도 확실하고 차트 보시면 이런 것들이 다 매집을 하는 그런 행동이기 때문에 최소 다섯 배 이상 상승할 것으로 분석하지만 이거는 최소치로 분석한 거라서요. 최대는 열 배 이상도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두 번째 선물로 드리는 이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 간편하게 보내는 방법을 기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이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요 링크 하나가 이제 좀 보이실 건데요. 예, 이 링크 누르면은요, 요 화면이 뜹니다. 요 화면이 뜨는데, 어, 여러분들 이제 핸드폰 기준으로요. 예, 핸드폰으로 누르셔야 됩니다. 저 링크. 그래서 저 리-, 링크 반드시 핸드폰으로 누르신 다음에 전송 버튼 딱 하나 해주시면 돼요. 링크 누르고 전송 버튼 딱. 그래서 요렇게 하면은 이 초도 안 걸리기 때문에, 네. 어, 그래서 보내는 방법은 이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네, 제가 요렇게 링크 하나 영상에다가, 영상 더보기란에다가 링크 남겨둘 거니깐요. 영상 더보기 누르고, 그럼 이 링-, 링크가 뜰 거예요. 그래서 이 링크 누르, 누르면은 요 화면이 뜨는데, 요 화면에서 바로 그냥 전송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어, 확실하게 최소 다섯 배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마지막 최소 다섯 배 상승 가능한 종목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